오십 대에 꼭 챙기면 좋은 필수 영양제 다섯 가지와 실생활 기준으로 정리해 드릴게요.
질병 치료 목적이 아닌 일반 건강관리 기준입니다. 일 오메가 삼 EPA DHA. 오십 대 이후 가장 먼저 떨어지는 것이 혈관 탄력, 중성지방 감소, 혈액순환 개선, 기억력 집중력 저하 예방. 이런 분께 특히 필요. 고지혈증 혈압 걱정. 손발이 차거나 눈이 자주 침침한 경우. 권장 포인트 하루 EPA DHA 합 천 밀리그램 이상. 이 비타민 D. 오십 대 이상 한국인 대부분 결핍. 뼈 건강 면역력 근력 유지의 핵심. 우울감 무기력 개선에도 도움. 이런 분께 특히 필요. 실내 생활 많음. 골다공증 관절 통증 걱정. 권장 포인트 일 이 영아유 지용성이라 식후 섭취. 삼 마그네슘. 근육 경련 수면질 저하의 숨은 원인. 심장 리듬 안정. 스트레스 완화 숙면 도움. 이런 분께 특히 필요. 다리에 쥐가 자주 남. 잠들기 어렵거나 새벽 각성. 권장 포인트 글리시네이트 시트레이트 형태 추천. 사 비타민 B군 B 컴플렉스. 에너지 대사 핵심 영양소. 피로 무기력 신경 예민함 개선. 술커피 잦으면 소모량 급증. 이런 분께 특히 필요. 쉽게 피곤함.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경우. 권장 포인트 활성형 비십이 메틸코발라민 포함 제품. 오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. 오십 대 이후 장내 유익균 급감. 면역력의 칠십 퍼센트는 장에서 결정. 변비 복부 팽만 개선. 이런 분께 특히 필요. 변비설사 반복. 면역력 떨어졌다고 느끼는 경우. 권장 포인트 백억 씨에프유 이상 장용성 캡슐.
오십 대 영양제 섭취 핵심 정리. 적게 꾸준히. 종류보다 흡수율과 지속성. 약 복용 중이면 반드시 상담 후 섭취.